편두통은 반복적이고 심한 두통을 경험하는 만성적인 신경통입니다. 예방적인 생활습관을 채택하여 편두통 발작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편두통 예방을 위한 일반적인 생활습관입니다. 1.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수면은 편두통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일어나고자 하는 시간과 같은 일정한 수면 패턴을 유지하고 편안하고 어두운 환경에서 편안한 수면을 취하세요. 2. 스트레스는 편두통 발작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심리적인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규칙적인 심리적 지원, 심리치료, 명상, 요가 등의 방법을 활용하세요. 3. 편두통과 관련된 식품 및 음료를 피하거나 제한하세요. 개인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초콜릿, 카페인, 아세트아미노펜, 타이라민 등이 편두통 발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식이 기록을 유지하고 편두통과 관련된 음식을 식단에서 제거해보세요. 4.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편두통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운동이나 갑작스러운 운동은 편두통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운동 계획을 수립하세요. 5. 편두통 발작이 시작되면 휴식을 취하고 조용한 환경에서 휴식을 취하세요. 피부 지압, 따뜻한 샤워, 휴식을 위한 안락한 공간 등을 활용하여 편두통 발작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6. 편두통 예방을 위해 의약품을 복용하는 경우 의사의 지시에 따라 정확하게 복용하세요. 약물 치료는 편두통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처방을 받으세요. 중요한 점은 각 개인의 편두통 발작과 관련된 요인과 생활습관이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의사와 상담하여 개인에 맞는 예방 전략을 수립하고 지속적인 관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